둘. 오케이, 하나 더.
어디 가지?
하...
차고에서 강북? 아니면 야스나?
오케이. 그냥 날아가지 않아요? 이 정도면?
강북이요?
아니요, 아니요. 야스나는 그냥 날아갈 수 있을 거예요.
아, 야스나는 그냥 갈 수 있죠.
응. 강북? 야스나?
<laughs> 어, 어떻게, 하- 어떻게 하시나요?
나?
강북? 강북.
강북?
하나, 둘, 셋 해갖고 찍어보죠.
네, 이쪽 길 따라 가볼게요, 그냥.
오케이. 강북 가는 거.
보이지 않아. 컨테이너 가는 거예요?
네. 아무도 없길래 컨테이너 찔라고.
어, 아, 그래요?
삼렙 가방에 엠이사.
오.
눈만 주면 되겠는데?
삼렙 가방에 엠이사 먹었다고요?
네.
와, 엠이사 엠포 풀템이네.
엠이사 보정기도 주었어요.
그니,
스나 보정기.
야, 소음기만 있으면 완벽할 텐데.
그니까요.
네, 엠포 쪽.
오, 군용조끼.
파츠가 안 나오네요.
야,
아,
개머리판 있으면 하나 먹어주세요.
어, 개머리판 두 개야. 둘 다 개머리판 필요해요?
어, 에스알 소음기.
오케이.
저한테 떴네요. 제가 드릴게요.
오, 개머리판 또 나와서 총 세 개야.
이렇게 템을 밀어준다. 엠포 세 잡은데? 미쳤는데?
저번에 이 층 집 들어갔는데 이 층에만 스카가 세 자루 있더라고요. 아, 먹을 거 진짜 많은데 이거 일 등감인데? 어, 에스알 소음기 또 떴어요.
을 주는
네.
아씨, 이거 일 등 못하면, 아, 하,
아까워서
억울할 것 같아, 억울해.
하다못해, 네,
잠 못 잘 것 같은데 이거.
킬이라도 해야 되는데, 이거.
진짜.
너무 여유롭게 지금 여기서 놀고 있네.
네. 심지어 한 명도 못 만났어요, 지금까지.
그니까요. 아무도 없어.
이게 여기에 대탄 있어요.
아, 오케이.
어, 드디어 엠포 나왔다. 개머리판 또 나왔어. 나 오늘 몇 개째야 이거? 개머리판 또 나와.
형님, 혹시 개머리판 어디다, 어디다가 버리셨는지 기억나시나요?
육십?
어, 산 너머에서 총소리 나서 열아홉 명 남았어요, 그 와중에.
네.
이러다 끝나겠는데 게임이. 여기 구상 또 있어.
네.
어, 드디어 삼배랑 나왔다. 야, 다 죽었네?
아마, 어,
천천히 이동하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먼 것도 아니고. 어, 왼쪽에 뛴다.
뒷라인이 너무 넓어요.
삼십오. 안테나 라인으로
오케이.
이쪽으로 들어온다. 자기장 안 바뀐 가죠?
어, 돌멩이. 저기 어디야? 십오 방향. 저희 봤어요? 못 봤나? 계속 뛰네? 소음기. 못 봤다, 못 봤다. 삼뚝이에요? 뚜벅이 한 방.
어? 나 맞았어. 뭐야?
나무 위, 오른쪽.
아,
어. 이거 식생으로 가리면 어차피 안 보여서.
쟤네들도 라인에, 아, 라인에 걸쳐 있어서
지금 갈게요. 여기 있다. 어, 여기 누워있어요. 우와! 나이스! 바로 킬이죠. 뛴다.
이동해서 올라간다. 한 대.
오케이, 저 도핑까지 할게요. 나이스.
킬, 끝.
나이스.
뭐야?
<laughs> 걔 하나였어.
제가 잡았나? 제가 잡았네.
네.
와우. 먹을만 했다.
야.
맛있었다.
아, <laughs> 아, 꿀잠 자겠다.
이걸 이렇게 먹네.